신이라는 존재, 모든 걸 만들어낸 완벽한 창조주일까요? 아니면 우리 삶에 갑자기 찾아오는 어떤 경이로운 사건 같은 걸까요? 인류의 가장 오래된 이 질문에 대해서요, 역사상 가장 다른, 어쩌면 정반대의 대답을 내놓은 두 철학적 거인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두 거인의 생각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신이란 뭘까요? 이 질문을 들으면 아마 저마다 떠오르는 생각이 다를 거예요. 그쵸? 그런데 오늘은요, 이 질문의 끝까지 파고들었던 두 사람의 생각 속으로 아주 깊숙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십삼 세기 신학자 토마스 아퀴나스와 이십 세기 철학자 마르틴 하이데거입니다. 무려 수백 년의 시간 차이가 나는데도 이 두 사람은 신이라는 똑같은 질문에 정면으로 부딪혔어요. 그리고 정말이지 전혀 다른 길을 걷게 됩니다.
자, 먼저 첫 번째 거인, 토마스 아퀴나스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이 사람은 신에 대한 생각을 아주 논리적이고 체계적으로 쌓아올린 뭐랄까 거대한 건축가 같은 인물이에요. 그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퀴나스 생각의 가장 중심에는 바로 이 개념이 있습니다. Ipsum esse subsistens. 라틴어인데 스스로 존재하는 존재라는 뜻이에요. 이게 대체 무슨 말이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부모님 때문에 존재하고 이 책상은 누군가 만들었기 때문에 존재하죠. 세상 모든 건 다른 무언가에 기대서 존재하잖아요. 하지만 신만큼은 그 어떤 것에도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존재하면서 다른 모든 것의 존재를 시작하게 한, 그러니까 맨 첫 번째 도미노 같은 존재라는 겁니다.
근데 아퀴나스는 이걸 그냥 믿어 하고 끝내지 않았어요. 우리가 눈으로 보고 경험하는 이 세계에서부터 출발해서 신의 존재를 증명하려고 했죠. 그게 바로 이 유명한 다섯 가지 길입니다. 예를 들어 첫 번째 운동의 길을 한번 볼까요? 세상 모든 건 다른 무언가에 의해 움직이잖아요. 그럼 그 움직임의 원인을 계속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맨 처음 최초의 움직임을 시작하게 한 존재가 있어야겠죠? 스스로는 움직이지 않으면서 모든 걸 움직이게 한 존재. 아퀴나스는 바로 그 존재가 신이라고 본 거예요.
그래서 아퀴나스에게 신은 그냥 차가운 철학적 원리가 아니었던 거예요. 이게 핵심인데 그의 신은 사랑과 의지를 가진 인격적인 창조주라는 거죠. 세상을 만들고 다스리고 또 우리 인간 한 사람 한 사람과 관계를 맺는 존재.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기독교의 신과 정확히 같은 모습입니다.
자, 이제 분위기를 확 바꿔보겠습니다. 두 번째 거인, 마르틴 하이데거입니다. 이 사람은 아퀴나스가 쌓아올린 그 거대한 건물을 포함해서 기존의 모든 철학을 부수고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질문을 던진 아주 급진적인 사상가였어요.
하이데거는 이렇게 선언합니다. 아퀴나스를 포함한 서양 철학 전체가 아주 치명적인 실수를 저질렀다고요. 뭐냐면 세상 모든 걸 분석하고 정의 내리는 데만 정신이 팔려서 정작 가장 근본적인 질문, 존재한다는 게 대체 무슨 의미지? 라는 이 질문 자체를 까맣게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비판이 바로 신에 대한 생각으로 이어지는 거죠. 하이데거가 보기에 전통 철학은 신을 이 세상에 존재하는 수많은 것들 중에 그냥 제일 꼭대기에 있는 최고 존재로 만들어 버렸다는 겁니다. 그는 이런 신을 형이상학적 신이라고 부르면서 이건 우리가 신앙 안에서 만나는 진짜 신이 아니라 철학자들이 머릿속으로 만들어낸 허상일 뿐이라고 봤습니다.
그럼 하이데거가 말하는 신은 도대체 뭘까요? 그건 우리가 기도하고 빌고 그런 대상이 아니에요. 오히려 거대한 자연 앞에서 압도당하는 순간이나 위대한 예술 작품을 보고 온몸에 전율이 흐르는 바로 그 찰나처럼 존재의 의미가 번개처럼 우리를 스치고 지나가는 하나의 사건에 가깝다는 겁니다. 인격도 없고 의지도 없죠. 하이데거는 이런 새로운 신의 가능성을 마지막 신이라고 불렀습니다.
자, 이제 하이라이트입니다. 질서의 창조주 아퀴나스의 신과 존재의 지평, 하이데거의 신. 이 두 거인이 생각한 신이 근본적으로 어떻게 다른지 한번 제대로 맞붙여 보겠습니다.
둘 다 똑같이 신과 존재를 이야기하는데 어떻게 이렇게 정반대의 결론에 도달했을까요? 그 결정적인 차이점이 뭔지 한번 파고 들어보죠. 이 표를 보세요. 차이가 정말 극명하죠. 아퀴나스에게 신이 모든 존재를 만든 창조주라면 하이데거에게 신은 존재가 드러나는 배경이나 무대 같은 거예요. 아퀴나스의 신은 우리와 대화하고 관계 맺는 인격인데 하이데거의 신은 그냥 사건일 뿐이죠. 그리고 여기서 가장 충격적인 지점은 바로 이거예요. 아퀴나스의 신이 우리를 구원하는 존재라면 하이데거의 신은 구원의 문제와는 전혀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자, 이 거대한 철학적 대결을 보고 나니 이런 생각이 들죠. 와, 복잡하다. 그래서 이게 오늘날 우리랑 무슨 상관이 있는데? 근데 이게 단순히 오래된 이야기가 아니에요. 바로 우리 자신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지거든요.
결국 이 두 철학자는 우리 앞에 완전히 다른 두 개의 길, 두 개의 세계관을 펼쳐놓은 셈이에요. 아퀴나스의 길을 따라가면 세상은 창조주에 의해 분명한 질서와 목적을 부여받은 곳이 됩니다. 반면에 하이데거의 길을 따라가면 세상은 의미가 정해져 있지 않고 우리가 존재에 대해 깊이 질문하는 바로 그 순간에 비로소 의미가 드러나는 곳이 되죠.
그래서 마지막 질문은 바로 여러분 자기 자신에게 던져야 할 질문입니다. 당신에게 신은 저 우주 어딘가에 분명히 존재하는 어떤 존재인가요? 아니면 당신의 삶 속에서 문득 마주치는 경이로운 사건에 더 가깝나요? 이 수백 년을 건너온 거인들의 질문이 이제 당신의 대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도 잘 들어봤네요. 아, 아퀴나스의 신에 대한 관점, 또 현대 철학의 말하자면 대표주자인 새롭게 존재론을 다시 쓰겠다라는 엄청난 포부를 드러냈던 하이데거의 신에 대한 관점. 비교해보자면 뭐 하이데거가 아퀴나스의 신에 대한 관점은 형이상학적이고 철학적인 신인데 그거를 이제 인격적인 신, 뭐 창조의 신 이렇게 포장한 것일 뿐이다. 뭐 사실 어, 음, 그런 철학적인 신을 생각했기 때문에 에, 좋은 결과가 나올 수가 없었다. 뭐 이런 거죠. 음. 아, 그래서 이제 자신이 이 새롭게 에, 존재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존재라는 것이 예, 어떤 철학적인 관점이, 개념이 아니라 어, 실존적인 결단을 하게 만든 어떤 경험이다. 이렇게 바꾸고 나니까 아, 그런 궁극적인 신과 같은 개념은 존재를 드러내게 하는 음, 그런 실존적 경험, 말하자면 죽음 앞에서 어, 나의 삶의 의미가 뭔가, 뭐 이런 것을 떠올리게 되는 음, 그런 사건을 의미한다. 이렇게 예, 이야기했다는 거죠. 그것이 이, 철학적으로 인간들에게 훨씬 더 의미가 있다라는 주장인데, 제가 보기에는 오히려 어, 하이데거가 아퀴나스에게 했던 비판, 즉 아퀴나스의 신은 철학적인 형이상학적인 신에 불과하다라는 말을 하이데거가 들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는 하네요. 물론 음, 하이데거의 신은 어, 철학적인 형이상학적이진 않죠. 어, 실존주의적이다라고는 할 수 있겠죠. 실존주의적인 철학적 신이다. 이렇게밖에는 이야기할 수 없지 않을까. 제 생각은 음, 그렇긴 하네요.